평생 널 품에 안고 네 얘길 들어줄게.
항상 완벽하지 않아도 돼. It's alright.
넌 내게 가사 몰라.
와, 근데 목소리 좋다.
여러분 잘 부른다.
시즈니 목소리 진짜 좋아요.
아니, 시즈니의 떼창은 항상 진짜 좋아.
그러네.
아, 근데 그 시즈니들, 그 우리 Secret Cast VCR 다 봤어요? 네. 그래서 나 어때? 나 잘생겼어?
끝났어.
잘생겼어.
아, 그래?
잘생겼어. 너무 잘생겼어 진짜로.
네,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쪽을 한번 봐보고 이제 VCR을 보셨으면 알겠지만 성공과 실패가 확실히.